모든 실수에서 연속인 함수, 연속인 함수 이렇게 말 나오면 이건 써먹으라는 소리가 아니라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다. 그래서 연속함수 fx에 대하여 f1은 1이고요. f2가 f prime 1이 2고요. 그 다음에 limit x가 1로 갈 때 x 세제곱 마이너스 1 분의 1에 1부터 x까지 <coughs> 1 플러스 ft의 제곱 f prime t dt 이거의 값은 하고 물어봤어. 사실 쉬워. 이것도 사실 쉬워. 봐봐. 이거를 좀 생각해야 돼. 이거 한국말로 하면 피적분 함수라고 불러요. 피가 당한다는 뜻이야. 그지? 피해자. 뭔지 알죠? 피해를 당한 사람. 그럼 얘도 똑같아. 적분을 당하는 함수란 소리야. 그러면 이 피적분 함수가 들어가는 이 자리는 어떤 함수를 미분했을 때 얘가 나오는 그걸 보면 되잖아. 그치? 그게 원래 있는 부정적분이잖아. 그죠? 그러면 뭘 미분하면 얘가 나와? 뭔가 속미분이네? 얘는 2분의 1이니까 뭔가 원래는 세제곱이었겠네? 그러면 얘가 한꺼번에니까 1 플러스 f x 이거를 t라고 할까요? 그냥 t 이거를 세제곱하면 이거 미분해봐. 그럼 3 튀어나가고 1 플러스 ft의 제곱으로 바뀌고 속미분 f prime t지. 그럼 여기다가 뭐 해주면 3분의 1만 딱 해주면 되지 않아요? 그치? 요 함수를 나는 편의상 gt라고 할게. gt. 아니다. 라지로 쓸게요. 이렇게 쓸게요. 이렇게. 오케이? 그럼 이 안에 있는 얘는 뭐가 되는 거야? 그냥 결국에는 f prime t가 되는 거야. 됐죠? 그러면 요 식 한번 다시 쓰면 얘는 limit에 x가 1로 갈 때 x 세제곱 마이너스 1 분의 integral 1부터 x까지 f prime t dt니까 얘는 결국 large fx의 large f1 요거죠. 맞니? integral 푼 거야 나? integral 풀어서 그냥 한 번에 적분 형태로 쓴 거야. 그럼 이거예요 이제. 이거야. 그럼 뭐야? 그 다음은? 정석은 뭐야? 정석. 세제곱 마이너스 1이니까 얘를 이렇게 바꾸고 여기다가 x제곱에 플러스 x에 플러스 1분의 1 하면 되죠? 만약에 정석 안 쓸 거면 0분의 0이니까 로피탈 쓰면 돼요. 똑같아 답은. 그럼 하여튼 요만큼은 여기가 f'1이잖아. 그쵸? 그럼 결국에 여기다가 몇 대입한 거? 아니지. f' 여기다가 몇 대입한 거? 여기다가 1 대입한 거랑 똑같지?
맞죠? 그럼 여기다 1 대입하면 어떻게 되는데? 3분의 1에 1, 3분의 1이 아니고 여기다가 1. 그럼 1 플러스 f1 이거의 전체 제곱 곱하기 f prime 1이 되고요. 곱하기 이것 때문에 3분의 1이 들어가지. 됐네요. 그럼 요만큼이 지금 1이었으니까 얘는 2의 제곱해서 4 곱하기 요만큼이 2. 그럼 2 곱하기 3분의 1 이렇게 들어가네요. 그럼 답이 3분의 8 해서 4번이지. 오케이?